예, 반갑습니다. 척척박사 사주 권연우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실전 사주풀이 예, 샘플 하나 놓고서 어, 차근차근 풀어나가시는데 어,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시자고요. 오늘 어, 을묘생이셨는데 어, 을묘 신사에 계유일주셨고 계유, 그 다음에 신유. 어, 그러니까 을묘생이면 칠십오 년생, 어, 오십, 여명이죠. 여명이고, 이분 사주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음, 이렇게 놓고 보면은, 어, 이제 그 천간은 이제 주로 정신의 경향인데, 우리가 이제 사주 볼 때 제일 먼저, 아, 그 없는 글자라든지 이제 자꾸 있는 것만 가지고서 이제 해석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, 어, 그 없는 글자, 어, 없는 글자가 이렇게 보면은, 어, 무자, 그 다음에 무자에 버금가는 게 이게 공망이죠. 이게 공망은, 어, 오행은 있는데 육친은 없다. 그래서, 어, 채워지지 않는, 그러니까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그런 그 기운이 있어서 무자, 공망 이런 글자들은 이제 체킹을 해보셔야 되는데, 여기 보면은, 어, 이분은 그 지금 목화토금수 해서, 어, 토의 기운이 안 보여요. 그죠? 토가 이렇게 안 보이니까, 어, 토국수에서 토는 나한테, 에, 관성이니까, 아, 이분은, 어, 무관이구나. 아, 이 닭장 속에 갇히는 거 참 싫어하겠네. <laughs> 조직 생활이 좀 어렵겠네. 어, 그런 기운이 있는데, 그럼 이제 공망 맞는 글자가 또 뭐가 있나 이렇게 보면은, 계유는, 어, 술해가 공망이에요. 술해. 자, 술해가 공망이면은 술이라고 하는 건 나한테 토국수에서 정관, 해수는, 어, 겁재가 되죠. 그래서 아, 조직 생활은 이게 하기가 좀 내가 닭장 속에 갇히는 거 싫어서 그럼 내 사업을 가야 되는데, 사업으로다가 가기에는 또 겁재가 공망이니까 칼을 뽑아 들다가도 그게 이제 그 칼집에서 잘 안 나와. 한 반 정도 나오다가 에이 말지 뭐 이러면서 도로 집어넣는, 그게 또 그러면서도 여기 보면 이렇게 그 전부 그 인성이 국을 이루고 있죠. 그러니까 그 인성도 전부 편인이야, 편인. 그래서 편인의 어, 어떤 그 글과 학문, 자격, 기술 이거 가지고서 어, 이거를 가장 잘 쓸 수 있는 무기고, 어, 그러면서 이 무관인데 이 사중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무토가 이렇게 숨어 있죠. 그래서 무가 사를 보면은, 어, 십이운성으로다가 건록의 기운이 있으니까 반듯하게 일어서 있어요.
근데 직업궁에 무토 하나가 이렇게 그 건록에 놓여 있다라면은 아무리 지장간에 있어도 얘를 그래도 잘 꺼내 쓴단 말이에요. 음, 그래서 어, 직장 생활로다가 이제 쭉 이어져서 어, 갈 수 있는, 음, 그렇지만은 천간에 드러나 있으면 유명 조직. 근데 이제 지장간에 있으면은 어, 내실 있는 좀, 그러니까 주로 연구 패턴에 많아요. 연구라든지 아니면 해외 기업이라든지 또는 지방에 있는 뭐, 어, 대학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여기 보면은 어, 을묘가 이 그 식신이 예쁘게 잘생겼죠. 음, 식신. 그 다음에 이 사화라고 하는 이 정재. 그래서 정재에다가 식신이 이렇게 있으니까 음, 사업 패턴으로다가 가려면 어쨌든 편재가 좀 득세를 하거나 어, 그게 아니더라도 정재성 사업도 가능한데 요 이제 편인, 편인을 가지고 하는 기술 사업에서는 어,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있는데 이게 겁재가 공망이다 보니까 쉽게 치고 나가는 기운은 좀 약해요. 어, 어디 뭐 여기에 어, 괴강이라든지 백호라든지 이제 이런 그, 어, 양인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 어, 을묘도 이제 건록의 기운, 그 다음에 신유도 건록, 그러다 보니까 사상이 건전하고 반듯해서 내가 이렇게 홀로 서기는 잘하지만 사업 패턴으로다가 그냥 확 치고 나가기에는 조금 약한 기운이 있고, 그러면서 어, 여기 이제 그, 이 사, 요 이제 지지의 글자들을 이제 조금 더 이렇게 그 자세히 들여다 보시면은 어, 요 사라고 하는 글자하고 이 묘는 서로 얘네 둘 사이에는 어, 격각이 형성이 되죠. 어, 나는 사유축이야. 나 금이거든. 나 해묘미야. 나 나무거든. 그래서 얘랑 얘는 어, 어떤 그 이렇게 시소 같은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어, 이 묘가 세력이 있거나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사는 이렇게 쫄덩 해갖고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이제 반대로 어, 묘가 이렇게 다운이 되면은 다시 사는 이렇게 좀 어, 올라가는. 그래서 시소처럼, 그래서 어, 어떨 땐 얘를 썼다, 어떨 때는 얘를 썼다. 운 따라서. 어, 그렇기는 한데 원형이정의 시기로 봤을 때는 이 식신을 갖다가 먼저 쓰겠죠. 그래서 수생목 하니까 어, 교육, 어, 이런 어, 가르치는 쪽, 어, 이런 데에서 이제 에, 일을, 어, 인연을 하기가 쉽고, 자, 이렇게 이제 보시고, 이제 격각이라도 이 사나 묘는 천을귀인에 놓여 있어 가지고 이게 밥그릇 자체가 굉장히 큰 거예요. 그 하늘에서 도와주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. 어, 그래서 얘네들은 격각인데 여기 보면은 그 얘네들은 이렇게 사유축해서 어, 이 그 인성이 이렇게 국을 이루고 있죠. 인성이 이렇게 국을, 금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편인으로다가, 그래서 편인을 가지고서 이제 싫으나 좋으나 이걸 가장 잘 쓸 수 있는 무기다. 그래서 시기 따라 식신을 주로 쓰다가, 아, 여기 그 이 사유축이 이제 같이 정재가 이렇게 인성하고 무리지으니까 인성, 기술 관련 또는 뭐, 어, 특수한 그 학문 분야를 가지고 내가 <coughs> 정재성, 월급 형태로다가 가겠구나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시기적으로다가 이제 읽어주시고, 그런 다음에 어, 대운이 이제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이제 또 한번 보셔야지. 대운이 어, 신사, 어, 순행으로 가죠. 그러면은 음, 이모, 이모, 갑신, 을유, 병술, 정해, 그다음에 오자, 어, 먼저 기축 이렇게 가겠죠. 그래서 지금 이분이 삼 대운이니까 삼, 십삼, 이십삼, 삼십삼, 사십삼, 오십삼, 육십삼, 칠십삼 해서 지금 오십, 여기 병술대운. 자, 병술대운에 어, 한 칠 년 차 정도 됐는데, 이제 대운이 흘러가는 모양새를 보고서 항상 그 식재관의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. 식재관. 어, 이 사람이 그 식상의 기운, 재성의 기운, 관성의 기운. 일단 한번, 어, 그, 이, 그 관성이라고 하는 녀석, 지금 무관이면서 요 사중의 무토는 걸록으로다가 놓여 있는데, 이 관성이라고 하는 무토가 지금 그, 어, 이게 뭐, 요 어렸을 때 뭐, 뭐 제왕이면은 뭐, 이때는 그냥 뭐 가구 잡고 다니는 거지, 뭐 크게 저기를 못 써먹고, 어, 이러면서 여기 지금 결정적으로 이렇게 무신, 병지, 사지, 묘지. 그러니까, 어, 요 지금 그 한참 경제활동 할 시기에 그 관성의 세력이 약하죠. 그러면서, 어, 또 이 식상이라고 하는 그, 어, 이 기운, 이게 이제 재성도 한번 보세요. 재성은 요 병화란 말이에요, 이게. 이 병화도 무토하고 같이, 어, 지금, 음, 병지, 사지, 묘지 이러면서 이 병술대운의 술에 입묘되는 글자들이 전부 을, 병, 무 이런 글자들이 전부 입묘되다 보니까, 어, 식재관이 전부 입묘돼서 이게 이제 제대로 세력 자체가 이렇게 강하지를 않은 거예요. 음, 대운에서 이제 흘러오는 그 방향이. 어, 그래서 이분이 뭘 했냐면은, 음, 그 처음에 요거를 이제 식신을, 그래도 이게 귀인에 놓여 있으니까 얘를 갖다가, 어, 대학에서 이제 강의 같은 거를 이제 많이 띈 거예요. 강의를 많이 띄고, 어, 해묘미 입장에서, 음, 이 사화라고 하는 거는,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가 사주를 볼 때 내 지지에서 이 띠를 기준으로다가 이제 이 해묘미잖아요. 어, 해, 묘, 미. 그러면은 요 해묘미보다 그 윗그룹, 윗그룹이면은, 어, 인오술이 되겠죠. 인오술. 지금 인오술이라고 하는 글자가 내 지지에 어디에도 드러나 있지를 않고, 어, 그 왜냐면 나보다 윗그룹에 있는 그 글자들이 보여야 그거를 추구하기 위해서 막 직업성으로 다 쫓아가요.
왜냐면, 어, 해묘미 입장에서는 망신육해 천살이기 때문에 아 얘를 갖다가 나보다 그 윗그룹에 있는 거는 끊임없이 걔를 그 목표 달성을 하려고, 그래서 결국은 그걸 하고 싶어서 직업성으로다가 이제 쭉 끌고 가는데, 이분은 지금 어, 해묘미에서 이게 지금 이 사유축이라고 하는 그 이 반대 그룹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역마, 재살, 재살, 재살이라고 하는 거는 수옥살처럼 어딘가에 갇혀서 가만히 들어앉아서 그런 기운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처음에는 이 을묘를 주로 쓸 때는 그, 그러니까 그 강의하러 이제 뭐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강의 같은 거 이제 많이 하다가 강의가 이제 너무 지겹고 그러니까 이분이 그 이천십칠 년도인가? 그러니까 정유년이죠. 이 정유년 이천십칠 년도에 국가에서 하는 프로젝트를 따가지고서 이게 이제, 이제 오 년 단위 뭐 중장기 계획에 의해서 이제 뭐 오 년, 십 년 이렇게 이제 끊어질 텐데, 오 년 단위의 이 프로젝트를 맡아가지고서 어, 아이 강의 지겨우니까 나 연구할 테야 이러면서 이제 연구 쪽으로다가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마무리되고, 그래서 이제 또 잠깐 좀 쉬었다가 다시 또 이제 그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새롭게 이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는데, 그것도 이제 오 년짜리. 자, 국가 단위의 프로젝트를 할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은 어디에 있겠어요? 바로, 어, 이 그, 어, 이 그 묘유충을 하고 있죠. 묘유충하고 여기도 묘유충을 하고 있는데, 충 중에 이렇게 또 사유합이 돼 있단 말이야. 사유합이 돼 있으면서 대운에서, 어, 이 그 술이라고 하는 녀석이 묘술 육합으로다가 토극수해서 대운에서 공망은 수뢰가 공망이라도 논하질 않아요. 그래서, 어, 이 그 관하고 묘, 식상, 내 하는 일이, 예, 육합으로다가 묘술은 그 춘추지합, 그래서 문예, 예, 글 쓰는 것 또는 뭐 학문적인 거, 연구 이런 패턴에서, 어, 아주 그 이 국가의 프로젝트를 따올 수 있는 기운이 강하죠. 그래서 어, 계속 정유년부터 이제 쭉 해오다가, 음, 잠깐 쉬죠. 기해년, 이제 뭐 경자년 뭐 요때 좀 쉬었, 쉬었다가 다시 이제 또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는데, 어, 이 오십삼 대운이 딱 들어오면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 얘기, 이게 지금 해수가 들어오니까 사해충 딱 해버리면은, 아니 이게 지금 천을귀인에 놓여 있으면서 이게 굉장히 잘 쓰여지는 글자잖아요. 이게 사해충 딱 하게 되면은 사중에 있는, 그러니까 인신사해충, 생지충은 왕지가 바로 깨져버려요. 그래서 운에서 온 녀석이 세지기 때문에 이 사중에 있는 경금 자체, 어, 이분한테는 정인이 되죠. 정인을, 어, 그동안 늘 쓰고 있었던 거예요. 이 프로젝트를 받아서 늘 쓰고 있었던 패턴에 이 대운에는 아, 얘 말고 이제 정인은 좀, 음, 판을 좀 새로 짜서 새롭게 또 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, 음, 그 진술충미는 이제 다 그 잡기에 해당이 되는데, 예, 인신사해 중에서도 사나해는 이중성에 해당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두 가지 패턴을 그 겸용을 하려고 하는 기운이 들어와요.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여기저기 이제 재주도 많고 이제 지금 혼자 사시는데 뭐 배우는 것도 많으신가 봐. 그래서 어, 이것저것 이제 저기를 꿈을 꾸고 계시는데, 음, 충분히 가능하죠. 뭐, 어, 어떤 거를 그, 어, 공예품 같은 걸 만들어서 또 어디에다가 납품하는 형태는 어떻겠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그게 이제 주는 안 되고, 어, 그래도 요, 이 해가, 요 해묘미 삼합으로다가 또 그 견인작용이 되기 때문에 계속 그 국가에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계속 떨어져요. 이분은 지금도 뭐 그냥 뭐 해달라 뭐 해달라 이렇게 그, 어, 업무가 그 약간 프리랜서처럼 이렇게 쭉 들어오고, 그래서, 어, 선생님은, 어, 그, 이 교수직으로다가 이제 임용이 되거나 하려면은 이제 그동안은 그냥 강사 생활을 했지만, 대학에서. 그렇지만은 사중에 무토 가지고서는 이게 좀 약하다. 이제 예전에 인성의 세력이 강하면은 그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예, 교수직으로다가 이렇게 임용이 되고 했는데 그 기운은 좀 약하고, 어, 천간으로다가 또 그 관성이 드러나거나 아니면은 대운에서라도 이제, 예, 좀 그 강하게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그 기운 자체가 이제 요 대운 끝나면서 여기 다 입묘가 돼 버리니까. 그래서 이제 그건 어렵지 않냐 그랬더니 그거를 이제 그 임용되는 거는 이제 포기를 했고 자기는 그냥 쭉 그, 어, 이 패턴으로다가 살아가는데 정말 이 대운이 사해충이 돼서 이게 깨져서 정말 나쁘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예, 운기 자체가, 어, 그 상승 곡선으로 이제 지금 여기 술까지는 사실은 농사는 막 이제 입춘이 시작돼서 농사는 계속 졌는데 그 수확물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거예요. 그냥 먹고 사는 정도 그냥 쭉 꾸준한 패턴으로 이제 그러면서 대운 자체가 그래도 음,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그래서 이렇게 쭉 흘러가는데 육십 대, 칠십 대의 자축 대운으로 흘러가니까 아마 이 대운에는 이 유금이라는 녀석을 보고서, 어, 조용히 뭐 이렇게 그 편인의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편인의 어떤 그 가만히 앉아서 이제 그 팔짱 끼고 임대료 받는 이제 이런 인성국을 이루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예, 운 자체는 이렇게 흘러가는데 이분이 그 얘기예요. 뭐 나중에라도 지금 뭐 이것저것 자격증은 편인이 저렇게 득세하고 있으니까 자격증은 많이 따놨는데 어, 사회복지 쪽으로 해서 요양원이라든지 이런 걸 좀 운영해 보면 어떻겠는가. 그거는 이제 나중 얘기죠. 그건 나중 얘기인데 그거는 음, 만약에 하게 되면은 불가능하진 않다. 그렇지만은 어, 그것도 대표적인 활인업에 들어가니까 이 유유가 진진 오오유유 해해 이게 자형에 들어가죠. 그래서 어, 어떤 그 형에 관련된 그 단순한 재가노인센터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뭔가 좀 그 형의 예, 의미를, 그러니까 요즘은 노인분들도 그냥 그 단순하게 뭐 이렇게 먹여주고 재워주고 뭐 이렇게 뭐 케어해드리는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, 그, 이 그 우울증이라든지 또는 어, 또 돌아가시기 전에 오는 어떤 그 죽음에 대한 공포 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들 그 불안해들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정신적인, 정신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뭐 그런 그 형에 그 관련된 거를 좀 가미해서 어, 그렇게 해보시면 그거는 참 잘 되실 겁니다. 그랬더니 아, 자기가 그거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쪽으로 가시면 오케이.
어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어, 이제 이런 분은 이제 어느 정도 자기가 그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라든지 그냥 쭉 흘러온 패턴이, 어, 거의 그냥 그, 이, 이제 우리가 살면서 이 글자들 전부 맛을 보다가 최종 종착지는 이제 여긴데 유금을 보고 가는데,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그, 이, 그, 내비게이션 지도가 이렇게 좀 정해져 있잖아요. 막 굴곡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. 그래서 이 귀인이 두 글자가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, 예, 좋고, 그러면서 내가 그 교수직으로 임용이 될 수 없었던 거는 이미 그 내 글자 내에서, 어, 정관이 공망이면서 무관이고, 어, 이런 것들이, 예, 그 내 팔자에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아도, 어, 그것이, 어, 작용을 한다. 어, 그 평생에 걸쳐서 나한테 어떤 그, 어, 그러니까 이게 공망이다라면은 또 그걸 자꾸 채워 늘려다 보면은 오히려 자기가 그냥 에너지가 쭉 빠져나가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과감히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자기가 이제 채우다 채우다 안 채우니까 이제 이 정도 이제 단계에 와서 아 이제 내려놔야지, 이제 편하게 살아야지. 그런데 어 계속 또 앞으로도 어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이제 혼자고 그러니까 계속 경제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, 이제 그 자축이라고 하는 이런 그 공간은 좀 어둠의 공간이잖아요. 어 그리고 어 움직임이 둔화된 공간이기 때문에 정신의 영역에서 좀 편인이 득세를 하니까 그쪽 분야로다가 이렇게 가시는 거는 어 충분히 괜찮다. 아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. 그래서 이분을 한번 보죠. 여기 지금 천간에 신, 신, 그다음에 유, 유, 어, 또는 사화. 우리가 음, 천간에 병, 그다음에 신, 또 지지로다가는 사, 그다음에 유, 어, 이런 글자들은 어, 우리가 그 천간 열 글자, 지지 열두 개 중에서 그래도 이 녀석들이 드러나 있으면 상당히 예, 좋죠. 근데 이분은 지금 이 신금이라고 하는 건 그냥 그 말 자체로 보석, 천간에 떠 있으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표성, 대성, 그러니까 유명이 유명. 이것이 뭐, 어, 관이 아니고 인성이라고 해도 인성으로다가 학문적 성취. 그러니까 계속 이제 논문도 쓰시고 프로젝트 하면서 그 실적도 내고 이러면서, 어, 그런 그, 어, 그쪽에서 그 학문적 성취를 반드시, 예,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바로 이 신금. 이건 그 완성된 거잖아. 그 결실. 예, 그러면서 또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거고, 실질적으로도 지지에서도 그것이 신유, 록으로다가, 골록으로다가 이렇게 받쳐주기 때문에, 예, 상당히 좋으면서 사화라고 하는 것도 이제 정재, 천을귀인에 이렇게 놓여 있고, 이 녀석이 삼합, 방합보다 삼합은 훨씬 좋아요. 음, 그런데 이제 그 단 한 가지, 이제 여기 제살에 놓여 있으니까 이제 어딘가 이렇게 이제 들어앉아서 막 연구하는 패턴, 음, 그런 것도 이제 이분한테 이제 맞는 거고, 근데 다만 이제 여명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양에 해당하는 글자는 이 해묘미, 예, 요 글자, 나머지 사유축. 이 사화는 이게 그 나중에 처음에 여명들이 써먹을 때는 어, 굉장히 좋게 써먹어요. 그러다가 결국은 사유축 합으로다가 어, 음으로다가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어, 내가 이제 건강이라든지 이런 측면에 부담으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음양이 짝을 잘 못 채워서 그래요. 그래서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어, 금생수, 금생수, 금생수 하면서 이 나, 개 일간 나 자체가 생을 너무 많이 받는 것도 그냥 너무 많이 나한테 물을 주는 거야. 그러면은 이것도 숨이 턱턱 막히는 거지. 그래서 음, 수에 관련된 건강, 어, 신장, 방광, 자궁, 그 다음에 또 어, 우리 몸에 흐르는 혈류, 피 또는 뭐 어, 내분비, 침, 음, 또 땀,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어, 자율신경 그 조절하고 뭐 이러는 그 기능도 다 이 수, 우리 몸 자체가 칠십 퍼센트가 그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저게 이제 그 너무 많이 그, 그 물이 들어와서 이게 묽어지면은 그런 그 질환에 취약할 수 있다. 어, 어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음, 그래서 그 좀 쉬어가면서 너무 그 완벽을 추구하려고 신금일주 자체가, 아, 그 계유일주 자체가 그 양옆에 신금까지 갖고 있으니까 얼마나 그, 음, 마무리가 되고 완벽하지 않으면은 그 내가 내성이 안 차고 이제 그 결점, 흠집이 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. 근데 다행히, 예, 잠은 그래도 요즘 잘 주무신다래요. 그래서, 음, 그전에는 굉장히 예민했었다라는데, 그래서 이제 많이 이분도 어, 자기 그 그릇대로다가 그, 어, 이렇게 살아가시는 패턴인데, 어, 이 사주라고 하는 게 그래요. 그래서 대운에서 이렇게 흘러가는 모양이라든지 그 십이운성으로다가 이 식상, 재성, 관성 이런 글자들을 갖다가 또 같이 읽어주시고, 이게 정해대운에는 요 해중의 갑목이라고 하는 이 상관이 들어오는데, 어, 내 팔자에는 이 식신만 있지 상관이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해가 들어와서 사해충하면은 이 상관스러운 그 동작으로다가 사중에 있는 경금, 이 정인을 갖다가 이렇게 반드시 그 파려고 하는 그 기운이 있어요. 그러니까 상관은 좀 그 기존의 틀을 깨고 바꾸려고 하는 기운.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 대운에는 뭔가 직업의 어떤 그, 그, 그 재편, 음, 그리고 큰 변동, 뭐 이런 그 기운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, 그것이 어, 좋다 나쁘다라는 개념보다는 어, 이 여섯 번째 대운에서는 어차피 그 육십 주기가 한 번 끝났기 때문에 새롭게 그 리메이크하는, 음, 그런 그, 어, 대운에 해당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물론 뭐 이제 자축대운, 이렇게 그 노년이 이렇게 자축대운으로 흘러가는 게 좋아요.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인묘진 사오미로다가 흘러가니까 이 노인 양반들은 좀 그 쉬어야 되거든. 그 움직임도 둔화되고 이렇게 해자축으로 흘러가는 게 좋은데, 이분은 그래도 어, 요때 이제 열심히 일하면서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예, 그 해자축으로 흘러가니까 조금 일찍 휴식기가 들어오는데, 이건 이제 연구 패턴이니까 이거는 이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. 뭐 연구, 글을 쓰거나 책을 쓰거나 하는 패턴은. 근데 이제 인묘진 사오미로다가 흘러가면은 노인이 열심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많죠. 음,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이제 어떤 탈이 올 수 있는, 음, 그런 기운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또 천간으로다가 이렇게 그 신하고 계, 예, 또 경하고 임 이런 글자들이 금수 쌍청에 해당이 된다 그래요. 금수, 어, 상당히 그, 어, 금수가 이렇게 아주 그 맑고 깨끗하다는 뜻인데 아주 그냥 그 정신의 영역, 그러니까 어, 그 이 영감이라든지 이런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고, 또 그래서 어, 이쪽 패턴으로다가 그냥 잘 가는 패턴이에요. 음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사주를 어떤 식으로 해석해 나가는지, 예, 한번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